그걸 정치 보복이라고 해가지고 못하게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는 거죠.
예.
에, 뭐 제가 자주 얘기하는 걸로 어, 도둑은 원래 잡아가지고 뿌린 대로 거두게 저지른 만큼 처벌되게 해야 되는 게 음. 예, 맞는데 이 나쁜 짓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안 하고 안 당하고 싶거든요. 예, 그러니까 그거를 나 잡지 마라고 할 수는 없고 그걸 이제 다른 걸로 이제 물타기라는 거죠. 음. 이 정치 보복이다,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하고 있는 소위 적폐청산이라고 하는 거는요.
음.
그냥 죄진 사람 죄 찾아내서 합당한 대가를 지불하게 하는 거여서 그거는 뭐 어떤 이유로도 저는 언제든지
음. 네.
음.
음.
우리 사회 공동체가 있는 한은 계속 해야 될 일이라고 봅니다.
음.
해야 된다.
어, 아니 제일 큰 원칙이 그런 거 아닙니까? 우리 같이 사는데 규칙을 정해놨는데 규칙 중에서도 어기면 처벌하는 규칙이 있어요.
네.
어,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 규칙을 어기고 이익을 보거나 음. 심지어 치부를 하거나 이런 게 다 사실상 용인되고 어, 힘없는 도둑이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 훔치면 바로 감옥 보내는데 그게 아니고 권력을 가지고 그것도 편을 먹어가지고 정치 세력이라는 이름으로
음. 예.
그렇죠.
엄청나게 훔치면 웬만하면 용서되죠.
음.
음.
뭐 화해, 화합, 통합의 이름으로. 근데 이 악순환을 끊어야 됩니다.
그렇죠.
이번 기회에 반드시.
알겠.
원래 이제 도둑을 잡으면 이제 도둑 한 명 한 명을 잡는 것도 중요한데 소굴을 틀어야 되거든요.
음.
음.
도둑 소굴을 틀어야 되잖아요. 그죠? 본거지를 없애야 되는데.